사랑하는 아이들에게 읽어주는 책, 다둥이 책아빠. 오늘은 책아빠 95일차고요. 오늘 읽어드릴 책은 놀이놀이 뭐 할까? 놀이놀이 뭐 할까요? 다 같이 보러 갈게요. 놀이놀이 뭐 할까? 놀이놀이 뭐 하지? 보슬보슬 밀가루가 있고 휘휘 젓는 거품기 있고 동글동글 달걀, 동글납작 프라이팬, 척척 뒤집개가 있어요. 그렇지, 그렇지. 팬케이크 만들자. 나무돌이가 밀가루 반죽하고 곰돌이가 노릇노릇 구우면 이야, 별 모양, 달 모양 팬케이크다. 놀이놀이 뭐 할까? 놀이놀이 뭐 하지? 뾰족뾰족 고깔모자 있고 조그만 식탁, 연두빛 식탁보, 둥그런 접시, 밝게 비추는 초가 있네요. 그렇지, 그렇지. 생일놀이 하자. 머리에 살짝 고깔모자 쓰고 훅 촛불 불면 히야, 생일 축하해. 놀이놀이 뭐 할까? 놀이놀이 뭐 하지? 커다란 스케치북, 찍찍 짜는 물감, 색색 색연필, 쓱쓱 그리는 붓, 그리고 찰랑찰랑 물통이 있네요. 그렇지, 그렇지. 그림 그리자. 나무돌이가 색연필로 싹싹, 곰돌이가 물감으로 쓱쓱 그리면 이야, 멋진 그림이다. 놀이놀이 뭐 할까? 놀이놀이 뭐 하지? 따뜻한 털모자, 복슬복슬 스웨터, 기다란 목도리, 포근한 털장갑도 있고요. 철벅철벅 장화가 있어요. 그렇지, 그렇지. 눈사람 만들자. 푹 털모자 씌우고 돌돌 목도리까지 두르면 이야, 탱글탱글 눈사람이다. 놀이놀이 뭐 할까? 놀이놀이 뭐 하지? 보송보송 수건, 머리 감는 샴푸, 미끌미끌 비누, 치카치카 칫솔, 그리고 노라놀이 인형. 뭐 할까요?
다들 뭐 하는지 알고 있었죠? 목욕놀이 하는 거예요. 오리 인형 둥둥, 곰돌이가 첨벙, 쓱쓱 싹싹 깨끗이 닦으면 이야, 기분 좋은데. 놀이놀이 뭐 할까? 놀이놀이 뭐 하지? 전문의 잠옷, 폭신폭신 베개, 푸근한 이불, 불빛 반짝 스탠드, 재미난 그림책. 뭐 할까요? 그렇지, 그렇지. 꿈놀이 하자. 나무돌이가 이불 덮고 누우면 곰돌이가 소곤소곤 그림책 읽어주지. 재미난 꿈 꿔야지. 오늘의 두 번째 이야기는 겨울이 좋아요. 겨울이 다들 좋죠? 다 같이 겨울여행 떠나볼게요. 철이가 잠에서 깨어났어요. 아, 잘 잤다. 엄마, 밖에서 놀고 올게요. 오늘은 추우니까 집에서 놀렴. 엄마가 말씀하셨어요. 철이는 집에서 혼자 놀기 싫었어요. 밖에서 친구들과 놀고 싶어요. 지금 나가도 친구들은 없을 거야. 엄마가 말씀하셨어요. 자, 싫어요. 싫어. 철이는 고집을 부렸어요. 그럼 엄마와 같이 나가보자꾸나. 쌩, 쌩. 골목길에도 놀이터에도 친구는 한 명도 없었어요. 엄마, 나 그냥 집에 갈래요. 너무 추워요. 시무룩해진 철이를 보며 엄마가 말씀하셨어요. 철아, 내일은 눈이 올 거야. 그럼 친구들과 놀 수 있을 거란다. 우와, 정말요? 철이는 신이 났어요. 내일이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 철이는 얼른 침대 위에 누워 잠을 잤죠. 이른 아침, 엄마가 밝은 목소리로 철이를 깨우셨어요. 철아, 어서 일어나. 친구들이 찾아왔어. 어, 정말요? 철이가 소리쳤어요.
밖에 나간 철이는 깜짝 놀랐어요. 산에 사는 동물들이 모두 내려와 있었거든요. 눈이 많이 와서 먹을 걸 찾으러 왔나 보다. 아빠가 동물 친구들에게 먹이를 주셨어요. 얘들아, 많이 먹고 나랑 재미나게 놀자. 철이가 웃으며 말했어요. 눈 내리던 날, 철이는 동물 친구들과 즐거운 하루를 보냈어요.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오늘의 동화책은 여기서 안녕. 아빠가 사랑해.